요양원 보내려던 아들, 되레 쫓겨난 사연.
어머니, 이 짐들은 뭐예요? 어디 가시려는 거예요?
얘들아, 미안하지만 나 이 집 떠난다. 이미 팔아버렸어.
그 순간 아들 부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주인공은 경북 포항에 사는 칠십이 세 김영자 할머니. 평생 식당 일하며 번 돈으로 마련한 집에서 아들과 며느리, 손주들과 함께 살았습니다. 영자의 하루는 늘 같았죠. 새벽 다섯 시 기상해서 손주 도시락 챙기고 빨래, 청소하고 식당에 나가 하루 종일 일한 다음 돌아와 또 저녁 준비. 처음엔 손주들이 할머니 최고예요 하며 안겨줄 때 행복했습니다. 하지만 언제부턴가 며느리의 말투가 달라졌습니다.
어머니, 저녁은 정확히 여섯 시에 차려주세요. 빨래는 저희 옷과 따로 해주시고요.
감기로 누웠을 때조차
어머니, 그래도 애들 먹을 건 준비해 주셔야죠.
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. 무너지는 건 몸뿐만 아니었죠. 허리 수술을 앞둔 날 영자는 병원에서 홀로 수술실 문을 지켰습니다. 곁에 있어줄 가족은 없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아들 부부의 대화를 우연히 듣고 말았습니다.
솔직히 어머니 안 계시면 우리가 훨씬 편할 텐데 요양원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?
그 순간 영자의 마음은 쾅 하고 무너졌습니다. 그리고 결심했죠. 내가 나를 지켜야겠다. 아들 가족이 여행을 떠난 사이 집을 팔고 짐을 싸버린 겁니다.
이 집, 내가 평생 식당에서 설거지하고 손에 굳은 살 박이며 모은 돈으로 산 거야. 너희는 얹혀 살았을 뿐이잖니.
며칠 뒤 영자는 바닷가 작은 집에 정착했습니다. 창문을 열면 파도 소리가 들리고 아무 눈치 없이 아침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삶.
이제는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가사도우미도 아닌 그냥 김영자로 살 거야.
여러분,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. 혹시 아직도 남을 위해서만 살고 계신가요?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잠깐 구독도 부탁해요.